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영성 시간 가집니다. 오늘은 정원 목사님의 권위를 거스르지 마십시오 라는 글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떤 아내들은 기분이 좋지 않거나 상황이 나빠지면 쉽게 남편에게 짜증을 부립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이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자녀들은 부모에게 쉽게 화를 내고 신경질을 냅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심각한 일이며 그것은 주님의 얼굴을 짓밟는 것과 같은 일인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아무리 많이 기도하고 주를 위하여 살려고 애를 쓴다고 해도 결코 주님의 영광으로 가까이 갈 수 없을 것입니다. 권위가 파괴되면 그것은 천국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이며 그러한 이들의 삶 속에서는 어떠한 행복도 찾아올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이러한 거스름과 대적하는 영이 온 세상에 가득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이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허락하시는 권위를 지키지 못하는 이들은 자신과 함께 다른 사람들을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가까이 있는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 자신의 권위를 간직해야 됩니다. 아내가 짜증을 내고 자식들이 짜증을 낼 때 그것을 용납하는 이들은 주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부드럽고 사랑하며 지혜로우면서도 주님의 권위를 행하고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가정에 권위가 있게 하십시오. 권위에 따라 주님이 통치하도록 하십시오. 거스리는 영을 대적하여 쫓아내고 아름다움과 순종과 거룩함과 순결함만이 가득하게 하십시오. 권위가 있는 곳에 주님의 임재가 있으며 재앙과 어둠의 기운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주신 권위를 잘 지키시기를, 거스리지 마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